에스케이그룹 회장 최태원과 나비아트센터 관장 노소영 간의 유명한 이혼 소송에서 고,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문제가 국회 청문회에서 다시 언급되었습니다. 검찰과 국세청이 이백억 원이 넘는 비자금을 발견하고도 이를 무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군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확인서는 고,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인인 김옥숙 여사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김 여사와 노모 씨, 신모 씨 등 열한 명의 이름으로 이천 년과 이천일 년에 농협에 낸 거액의 보험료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국세청에 소명한 것입니다. 보험료의 총액은 이백십억 원으로 당시 대치동의 서른한 평형 아파트가 이억 원이던 시기였습니다. 김 여사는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 투자로 큰 돈을 벌었으며 사회적 위치와 자산관리 문제로 대부분의 돈을 차명으로 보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주요 기업에 맡긴 돈이 백이십이억 원, 보좌진과 친인척의 이름으로 사십삼억 원을 관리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김 여사가 보험료를 내기 시작한 이천 년은 노 전 대통령이 벌금 팔백팔십사억 원을 납부하지 않아 고액 체납자 이 위에 오른 해이기도 합니다. 노소영 관장은 이혼 소송에서 아버지의 비자금 삼백억 원이 에스케이그룹의 성장 자금으로 사용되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 의원은 이 문서를 공개하며 이천칠 년 국세청이 김 여사의 차명보험을 적발하고도 확인서만 받고 사건을 마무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검찰이 그해 김 여사의 주식 거래를 포착했지만 조사하지 않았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정 의원은 국세청과 검찰이 이 사실을 알고도 은폐했다며 수사의 필요성이 있다면 검찰이 조사할 것이라고 믿으며 저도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지켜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세청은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고 검찰은 내부 검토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국회 법사위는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실체를 밝히기 위해 출석하지 않은 노소영, 노재원 남매를 다시 증인으로 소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